반갑습니다. 세차 중개 플랫폼 갓차의 이원준입니다. 내 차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내 차 관리의 가장 기본이 바로 세차라고 합니다. 이 기본을 불리는 세차는 정말 힘들고 번거롭고 또 비용도 꽤나 나갑니다. 세차를 하는 방법에는 내가 찾아가는 세차와 내 차가 있는 곳에 와서 세차를 하는 출장 세차가 있는데요. 갓차는 출장 세차 중에서 아파트 세차라는 시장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출장 세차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낮세차와 밤세차. 낮세차는 말 그대로 낮에 하는 출장 세차, 그러니까 낮에 빌라나 주택, 오피스텔을 방문하는 세차를 말합니다. 그리고 밤세차. 밤세차는 야간 아파트 월세차를 말합니다. 이 두 영역은 비슷한 시장으로 볼 수 있지만 완전히 다른 시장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낮에 세차하시는 분들은 야간 아파트 월세차 시장에 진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들만의 카르텔이 형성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왜 카르텔이 형성되었을까요? 낮에 하는 출장 세차는 날씨와 장소 영향이 크기 때문에 수익이 일관적이지 못하지만 아파트 월세차는 지하 주차장에서 세차를 하기 때문에 날씨와 장소 영향이 거의 없고 월 회원제이기 때문에 고정 수익이 창출됩니다. 평균 수익을 비교해보면 낮세차는 백에서 사백만 원, 밤세차는 이백오십에서 칠백오십만 원으로 거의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나다 보니 월세차 업체는 아파트 세차 독점권과 영업권을 행사하기 위해 불법 계약을 하거나 여러 주위 세차업체와의 담합 등을 하여 신생업체와의 진입을 막아왔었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수익 구조를 가진 시장이지만 진출하기 쉽지 않았던 영역, 수많은 세차 플랫폼이 진출하고자 했지만 실패했던 월세차 시장, 갓차는 이렇게 해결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지난 사 년 전 갓차는 높은 서비스 퀄리티와 고객이 신뢰할 수 있는 브랜딩으로 시장에 진입하게 되면 많은 고객들이 생겨날 것이다 라는 기대 아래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장에 진출하고 보니 저희는 업계의 공공의 적이 되었고 영업방해부터 살해 협박까지 아주 다양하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이쯤 되면 사업을 포기하고 다르게 전환할 만도 했지만 갓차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거의 이, 삼 년간 그렇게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다 보니 업계의 소문이 자연스럽게 퍼지기 시작했고 저희를 적으로 간주했던 업체들이 이제는 먼저 다가와 상생의 방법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갓차는 현장에서 경험이 많은 프로페셔널 스타트업입니다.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교육팀은 창업 또는 기존 사업체의 기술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현장에서 얻은 노하우로 자동 분사장치를 개발하여 열악했던 출장 세차의 작업 환경까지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에 진입하지 못했던 신생업체의 판로를 함께 개척하고 업체 간의 문제를 중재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전국망으로 확대가 되었는데요. 현재 갓차는 전국 각 시도에 이십여 개 가맹점과 백오십여 개의 파트너업체, 총 이백오십여 명의 세차 매니저를 확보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디테일링 매장은 부산 본점과 경기 구리, 용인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요. 금주중으로 부산 본점 확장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출장 세차업은 생계형 소상공업으로 지정되어 대기업 진출이 불가능하며 플랫폼은 이미 진출되었습니다. 에스케이에너지는 에스케이머핀이라는 세차 앱을 런칭했고, 갓차는 지난 일 년 동안 머핀 플랫폼 사업팀과 사업 실행 검증을 마치고 지난 오월에 아파트 월세차 독점 공급 서비스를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의 아이파크 입주민 전용 앱 마이호미어 앱 내에 아파트 월세차 서비스도 독점으로 서비스 공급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와는 십일월 중으로 엔디에이 협약을 진행할 예정이며 기타 정유업체와도 현재 엔디에이 및 엠오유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갓차 앱은 자사 개발팀이 현재 고도화 개발 중이며 오는 십일월 중으로 런칭이 될 예정입니다. 갓차 앱을 통해 아파트 세차 및 오프라인 매장을 예약하고 온라인 쇼핑도 가능하게 됩니다. 앱을 통해 내 차 관리 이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이용할수록 쌓이는 포인트로 자사 쇼핑몰을 통해 생활용품 및 카케용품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국의 아파트 단지 수는 만 칠천 단지, 세대수로 환산하게 되면 천만 세대, 세대당 차량 보유대수를 평균 일 점 오 대로 계산하게 되면 천오백만 대입니다. 약 육조 원인 우리나라 세차 시장에서 아파트 월세차 시장은 십오 퍼센트로 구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높은 부동산 비용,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 코로나십구 등의 비대면 이슈 등으로 어, 향후 아파트 월세차 시장은 이조 사천억 원 이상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 매출 사억 이천만 원, 이천십구 년에는 매출 육억 원을 달성했으며 이천이십 년 올해 매출 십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니저 천이백 명을 확보하여 관리대수 팔만 대, 매출 육백억 원을 달성할 것입니다. 앞으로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저희는 이천이십 년 중으로 투자를 유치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성장 상황에 맞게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갓차팀입니다. 총 열네 명의 팀원이 시너지를 내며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요. 덕업일치 멤버들과 항상 즐기며 매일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갓차는 야간 월세차 시장을 파악하기 위해 지난 사 년간 매일 아홉 시간 이상 전국 현장에서 경험을 쌓았으며 이 시장의 문점들을 누구보다 많이 조사하였고 다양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차량 관리 기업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